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해줘봐. 해봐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네, 안녕하세요. 포토입니다. 네, 오늘 아침 일찍 어, 지인의 집에 나왔습니다. 어, 지인분께서 어, 치앙마이 일 년 살기로 오셨어요. 그래서 단독주택으로 오셨는데 한번 보시죠. 집이 신축이라 그래요. 네, 이분께서 이 단독주택으로 오신 이유가 반려견과 함께 오셨기 때문입니다. 보이십니까? 해피! 어, 잘 있었어? 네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집 구조가 어떤지. 이 집을 이 분께서 구하신 이유가 이 반려견 때문인데, 이 반려견이 어, 겁이 되게 많대요. 그래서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밖에 있는 단독주택을 구했다고 하시더라고요. 여기가 위치가 치앙마이 어, 산사이 쪽이라고 합니다. 사, 지도를 보면 좀 북쪽이에요. 네, 저도 요 밖으로는 처음 나와보네요. 네, 강아지가 어, 이렇게 어, 산책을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네, 저는 여기 한번 와봤었는데 집이 굉장히 이쁩니다. 네, 이렇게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오케이, 해피 가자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여기가 한국 분들이 많이 사시는 곳이에요. 산사이, 그 다음에 항동, 그쪽이 이제 국제학교 보내시는 분들, 네, 와서 가족 단위로 생활하기 좋은 곳이죠. 근처에 큰 마켓도 있고요. 마트. 네. 이 문도 나무 재질이 어, 만드신 분께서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어, 해피 들어가, 안 돼. 들어와. 네. 들어오면은 거실이 굉장히 널찍하니 좋습니다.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아, 주방이 이렇게 있고요. 근데 이런 주방 형태가 어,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유럽식 같아요. 제가 예전에 유럽에 좀 살 때 요, 요런 느낌의 형태로 어, 디자인이 돼 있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, 소파도 있고 거실도 있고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요. 네, 굉장히 넓어요. 음. 이 오신 지인분께서 이제 가족분들께서 한국도 왔다 갔다 하실 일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넓은 집을 어, 반려견도 있고 하니까 하셨다 그러시더라고요. 여기가 master bedroom이고 음, 이런 식으로 저 안에 화장실도 있고 넓은 크기의 창도 있고요. 그리고 이 집 자체가 이게 브라운 톤이에요. 어, 그래가지고 좀 아늑한 느낌이 드는 조명도 그렇고 이런 목재 색깔도 그렇고 이렇게 여기는 어, 트윈 베드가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 이 층도 있습니다. <laughs> 이 층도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렇게 바깥에 어, 이 층에 올라오면은 여기서 날 좋을 때 뭐 좀 고기도 꺼 먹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, 괜찮습니다. 옆에 나무도 굉장히 멋있어요. 이렇게 나갈 수 이렇게 테라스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아, 여기도 이제 큰 침대가 하나 더 있고요. 여기도 화장실, 이렇게 화장실 공간이 이렇게 있고, 어, 여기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집이 따뜻한 분위기고 해서 좋더라고요.
네, 그럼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포토입니다. 네, 방금 촬영한 집주인분이랑 어, 인터뷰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어, 이분 이제 프라이버시를 좀 보호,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, 화면 구성을 했어요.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치앙마이에서 강아지와 함께 살고 있는 미혼 남성입니다.
<laughs> 네, 네, 이제 미혼 남성이라고 이렇게 넓은 집에서 강아지와 살고 있는 어, 강, 강력하게 어필하시네요. 네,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연락 잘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네. 어, 치앙마이는 어떻게 일 년 살기 하게 되신 거예요?
어, 일단 저는 이제 해외에서 한번 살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, 예, 동남아 여러 군데를 좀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제가 생각한 몇 가지 부분에서 이제 살기에 좀 적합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예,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치안이라든지 뭐 물가, 그리고 뭐 음식, 그리고 뭐 사람들도 좀 친절한 편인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그 마음이 좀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, 태국이.
치앙마이는 그러니까 일 년 살기를 본격적으로 오시기 전에 몇 번 정도 보셨었나요?
치앙마이에 한 한 달 정도를 두 번 왔었습니다.
아, 한 달 정도를 두 번. 아, 그러니까 두 번째 방문에 일 년 살기를 결정하고 세 번째 방문하면서 일 년 살기를 시작했다.
예,
이 말씀이신 거잖아요.
그렇죠.
어, 이 집이 굉장히 좋은데, 어, 렌탈 비용은 어느 정도 됩니까?
예. 렌탈 비용은 삼만 바트에 한 달에.
한 달에 삼만 밧.
예, 그리고 이제 여기 나무에서 이게 나뭇잎 많이 떨어지거든요. 큰 나무가 두 개 있어가지고.
왜 아까 제 영상에도 보이더라고요.
예, 그리고 천밭을 또 따로 한 달에 이렇게 그 낙엽 정리하시는 분들이 와가지고, 예, 쓸고 이렇게 담고 가시거든요.
아, 그러면은 한 달에 삼만 천 밧.
삼만 천, 예,
어, 한국 돈으로 한 백이십만 원 돈 뭐 되는 거네요. 환율에 따라서.
예,
그러면은 이게 반려견을 데리고 오는데, 해외를 데리고 오는데, 어, 어떤 그런 과정 같은 거 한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그러니까 과정은 사실 이게 직접 하는 방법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병원에 맡기는 방법이 있거든요.
네.
예, 대행으로 해주는 병원이 있어가지고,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돈을 좀 쓰고 이제 거기에 투자하는 시간을 좀 줄이자는 예, 주의라서, 예, 이제 병원에 총 비용은 정확하지 않습니다.
음. 어, 총 비용은 어느 정도 내셨어요?
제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기억을 잘 못하기 때문에, 예, 대충 아마 대행해주는 비용이 한 오, 육십만 원 됐- 됐었던 것 같고요.
아, 대충 뭐 그냥 오륙십만 원. 음.
그리고 강아지 오는데, 예, 소화, 그러니까 칠 킬로그램가 넘어가면 이제 수화물로,
수화물로 오는 거죠? 어. 아, 걔가 칠 킬로그램가 넘어가요.
예,
만약에 걔가 칠 킬로그램가 안 넘으면은 핸드 캐리 해가지고 캐빈 자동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?
예, 예, 예.
어, 아, 아, 네. 구독자분들 참고하주, 참고하시면 괜찮겠네요. 네. 이 반려견을 현재 이렇게, 어, 어, 같이 여행할 수 있는 항공사는 대한항공밖에 없다고 합니다. 아, 치앙마이는요? 아시아나는?
아시아가 치앙마이 취향을 안 하니까. 뭐, 그것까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
예.
그러면은, 대행 비용이 한 오십만 원, 그 다음에 본인 좌석표에다가 플러스 이십 얼마 정도를 합쳐서 반려견을 데리고 올 수 있다.
네. 그쵸.
음.
한, 합치면 한 팔십만 원 정도? 예, 되는 것 같아요.
합치면, 어, 본인 좌석에 팔십만 원 정도를 플러스해서 반려견과 함께 왔다.
예. 예, 예, 그렇죠. 예.
그러면은, 이제 오신 지 지금 한 달 좀 넘었잖아요? 정확히 한 달 됐군요. 일 년 사, 예, 일 년 살이 정확히 한 달 됐는데, 살아보시니까 어떠세요?
네, 한 달. 네. 어, 치앙마이요? 아니면 주택에?
뭐, 둘 다, 다.
둘 다요?
통합, 통합적으로.
어, 일단은 제가 한 달 살면서 일단 적응 기간으로 지금 생각을 했거든요.
음.
강아지와 함께.
음.
강아지도 새로운 환경에 왔기 때문에 옆에 옆집 뭐 고양이랑도 뭐 가끔 쫓아다니기도 하고, 예, 지금 좀 적응 중이거든요.
음. 음. 그치.
그래서 일단 생각보다는 어, 적응이 빨리 됐다, 잘 됐다. 예.
그리고 뭐, 만족도는 좀 높은 편인가요?
일단 제가 그 해외에서 살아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, 그리고 주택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거든요.
음.
약간 뭐 아파트나 뭐 이렇게 살아가지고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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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해외, 그 주택에서 살아보니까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 공간 자체가 예, 굉장히 쾌적하잖아요.
넓으니까.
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층고도 좀 높은 편이거든요.
어, 귀, 층고가 굉장히 높지.
예, 그래서 뭐 전구 달 때가 아마 힘들 것 같은데.
예. 아마 전구 달 때는 이거 이 단 그 사다리가 있어야 될 거예요.
예, 예, 예.
예.
그래서 일단 집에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좀, 좀 좋아요.
음.
어디 나가고 싶은 생각이 꽤 많이 들진 않아요. 이 주변에 뭐 좀 나무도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나무나 숲 같은 것도 좀 좋아하는 편인데, 예, 이런 환경들이 좋은 것 같아요, 되게.
그치. 음. 음.
예.
현재까지, 어, 제 지인분께서는 만족을 하고 계신다 그러네요. 그리고 저는 지인이라 이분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알고 있지만은 또 제 영상 만드는 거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. 미혼 남성이 이렇게 이 정도 비용을 쓰고 해외살이를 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을 할까? 이게 모니터를 보시면은 눈치 빠른 분들은 어느 정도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, 어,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무슨 일을 하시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.
아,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주식 투자. 아마, 예, 저도 사실 처음에 치앙마이 한 십 년 전에 왔을 때 이런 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조금 손댔다가, 네, 후회 막급으로 손해만 보고 말았었습니다. 근데 이분은 이제 본인 스스로가 뭐, 뭐 경력도 있고 어느 정도 자신감도 있으니까 이런 생활을 시작했을 거 아닙니까? 한번 본인 경력이나 그런 거 대충 뭐 간단하게 그냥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경력이 뭐 대단하진 않은데 예전에 이제 첫 직장으로 증권사를 잠깐 다녔었고요.
음.
한 오 년 정도?
어, 오 년?
사, 사, 오 년 정도?
사, 오 년? 어.
예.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다른 직종으로 옮기긴 했는데 어쨌든 뭐 전공 자체가 뭐 경영, 이제 금융 쪽으로 공부를 했었고요.
어. 음.
대학교 때부터.
음.
그리고 어 뭐 업종도 직종도 이제 그쪽으로 계속 있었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예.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제 혼자 일을 하고 싶어서 예, 회사를 나오고 예, 하게 됐죠.
음, 전업 투자자로. 네, 그러면은 제 유튜브 영상을 위해서, 음, 이렇게 집도 구경시켜 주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인터뷰를 해주신, 아, 지인분께 감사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마 이제 일 년 살에 관해서 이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댓글 달아주시면은 이제 또 나중에 이분이랑 또, 어, 추후 뭐 육 개월 후, 일 년 후 이렇게 살아보니 어땠다 이런 영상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바이바이.